삼십구 번 모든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분류하고 일반화시킨다 이거죠. 여러분, 아고가 잘생긴 남자 많아요? <laughs> 온고가 잘생긴 남자 많아요?
온고.
온고! 자, 이렇게 어, 일반화시켰어요. 일반화. 그쵸?
일반화?
일반화. 그러니까 하나를 보고요. 그걸 전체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민지 친구는요. 아니다. 만지 친구는요. <laughs> 네.
맞, 진짜 별명인데.
네, 실명 거론하면 안 되니까. 누군가 온고에 잘생긴 남자를 봤을 거예요. 그래서 그 몇 명만 보고 온고 애들은 다 잘생겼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
그게 일반화예요. 자, 모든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범주화한다 이거죠.
공주.
범주화는 뭐냐면 이거 뭐일 거예요? 먹을 거예요? 마실 거예요?
마실 거.
마실 거. 이렇게 그 우유깍처럼 생긴 거는 다 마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 깍에다가 어, 섬유세제를 넣었다고 합시다. 그럼 향기도 좋겠죠?
아이고. 네.
그럼 사고 엄청 많이 날걸요?
덜컥벌컥.
그쵸? 엄청 많이 날 거예요. 어린이들 그냥 눈 감고도 이렇게 까서 먹을 수 있잖아 우리. 그치? 그게 여러분 범주화 시키는 거예요. 우유깍 속에 있는 건 뭐다? 마실 거다. 쿨피스 아니면 뭐 우유다 이거죠. 그 일반화 시킨다는 얘기는 하나를 보고 모두에게 적용하는 거죠. 분명히 여기다가 섬유 유연제 뭐 이렇게 써 있는데도 마실 사람 엄청 많을 거예요 아마. 예?
유연제.
목마르다고.
다홍이.
예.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여러분이 의도하지 않아도 온고는 어, 잘생긴 학교 뭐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뭐 됐더라? 어, 범주화시키고 일반화시켰더라. It's not a question. 자, 이거는 어, 문제거리가 아니다 이거죠. 뭐뭐의 문제가 아니다. 어, 써요. Being pre, 어, 써요. prejudiced에다 밑줄 써요. 편견 어, 당한 거나 아, 되어진 건가? 어? 혹은 enlightened, 계몽된. 계몽이 뭐예요? 계몽은 어, 사상 같은 걸 다른 사람이 깨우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몰랐던 것을 알게 해주는 거예요. 누군가에 의해서 교육당한 거예요. 교육받은 거. 자, 이런 문제가 아니야.
음.
이거는 여러분 뭔가 누군가에 의해서 깨어지거나 어, 편, 편견을 편견되어진 거, 편향된 거. 아, 편견하지 말고 여러분 편향이나 합시다. 편향된 것이 아니다 이거죠. 잘못된 게 아니란 얘기예요. 예, 당연하잖아요. 우리가 뭐 칫솔, 아 이건 칫솔이구나 이래야지. 어? 어. 자, categories 뭐는 범주들은 범주들. 얘가요? 내가 연락할 범주, 내가 연락을 끊을 범주, 뭐 이런 식으로 범주를 나누잖아요. 카톡에. 예? 자, 이런 범주들은 absolutely 절대적으로 necessary 플러스 마이너스 필수적이다. 플러스 마이너스.
써요. 필수적이다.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오,
그쵸? 써요. For. 누가 뭐뭐 하는 거 나왔네요, 또. 알죠, 여러분 이거?
네.
예, 써요. 우리가 뭐 하기 위해서? 기능하기 위해서. 그럼 우리가 기능이 여러분 가르치고요. 기능은 우리가 평소에 하는 일이에요. 예? 그래서 평소에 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눈 감고 칫솔 뭔지 하고, 아, 이거 칫솔이구나 생각하고 양치하지. 오, 이 물건 좀 보소. 참 특이하게 생겼네. 이 물건을 어디다 써야 될까? 어떻게 써야 될까? 이렇게 고민 안 하죠, 여러분. 자, 칫솔은 칫솔 범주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보자마자 아, 이건 칫솔이다 알 수 있죠. 그래서 필수적인 거예요. 자, 범주화는 아, 얘네들은 칫솔들, 얘네들은 치약들, 이렇게 범주 분류하는 거잖아요. 이런 범주화들은 준다, structure에다 붙였고 구조를 준다 이거죠. 구조. 구조 다른 말로 틀입니다. 틀. 뭐 다른 말로 하면은 기준을 제공해 준다 이거죠. 어? 자, 뭐에? 우리의 어, 뭐에? 어, 생각에. 뭐 기준, 구조라니까 큰 틀을 잡아준다 이거죠. 큰 틀을. 예? 네. 공감하시죠? 예? 공감하시죠? 네. 자, imagine 상상해봐라. 무슨 법?
가장.
가정법이니까 뭐 써야 돼? 가정법, 과거. imagine이 상상해라니까 가정법이죠. 그 다음에 would, could, should, might 하면 뭐 써요? 동사, 원형 이렇게 가정법, 과거. 자, 여러분 지금부터 상상합니다. 상상은 가정법 과거 써야 돼요. 자, 만약 네가 모든 물건을 어, 본다면, 상상이기 때문에 과거형 쓴 거예요. 그리고 모든 어, 시나리오를 본다면, as에다 밑줄고 뭐뭐로서 완전 새로운 것, 독특한 것, 유니크에다 밑줄고 독특한이죠? 새롭고 독특한 것. 볼 때마다 새로워. 얘가요? 다은이가 민지 만났는데, 오, 얘 누구지? 어, 얘 귀엽게 생겼다. 얘 성격은 뭘까? 어? 민지가 다은이 보는데, 오, 얘 이상한, 아니, 향긋한 냄새가 나네. 어? 어, 이 향은 뭘까?
음,
뭐 이런 식으로 만날 때마다 여러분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쵸?
어,
예? 완전 새로운 걸로 봐요. 맨날 볼 때마다. 예? 완전 새로운 것으로. 시나리오는 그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 빨대를 빨면 어떻게 될까요? 올라오겠죠? 그럼 내가 이거 빨면 어떻게 될까? 이걸 계속 시나리오를 쓰는 거야. 어? 어? 내가 다은이한테 연락하면 얘가 받을까 안 받을까? 뭐 이걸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우리는 not even 심지어 뭐도 만들 수 없었다? 하나의 어, 용어, 용어, 명사죠, 명사? 명사 따위도 뭐 할 수 없었다? 가질 수 없었다 이거죠. 어? 볼 때마다 새롭게 아, 이 고상한 물건은 뭐라 부를까? 칫솔이라 하자. 또 다음날 아, 이걸 또 뭐라고 할까? <laughs> 칫솔이라고 하자. 이렇게 이렇겠죠. 예? 예. 어, 이닦기라고 하자. 뭐 이렇게. 어, to describe 뭐를 어, 묘사하기 위해서 어, 세상을 어, 설명하기 위해 어, 우리 주변을.
그쵸? 칫솔은 뭐, 뭐가 결합된 거예요? 이라는 단어인 치랑 어, 닦는 솔을 결합한 거잖아요. 칫솔. 그쵸? 그럼 기존의 솔과 어, 치아라는 어떤 그런 명사가 우리 머릿속에 기존에 범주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합친 단어죠. 어? 그러니까 뭔가 언어도 용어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어, 볼 때마다 새로우면 못 만들죠. 기존에 이도 뭐 이, 이게 딱딱한 게 뭘까? 뭐 이런 말도 못 하겠죠? 에? 예. 아, 너무 오반했어. 네. 아, 아니야. 자, 하지만 어, 필수적이고 유용한 본능은 본능. 여러분 우리는 뭐가 있다고 했죠? 일반화시키려는 본능이 있겠죠? 뭐, 뭐 소개팅 나왔는데 딱 입을 열었더니 저기 담배 연기가 팍 났어.
음.
어? 어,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일반화시켜요? 아, 얘 뭐야, 이 새끼. 아, 손절해야겠다. 어? 어? 이런 생각 들 거 아니에요. 그러한 본능이, 본능은 근데, 어, 써요. 아까 이거 필요하다 했어, 필요하지 않다고 했어, 그러면? 여기 범주화 플러스 마이너스. 아까 necessary 플러스라고 했죠? 이렇게 하면 진짜 하나의 뭐 말도 못 만들어내니까 엄청 힘들잖아요. 그러나 여기부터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죠. 어? 일반화하고 하려는 어, 필수적 유용한 플러스였죠 아까까지? 어? 이런 어, instinct에다 붙였고 본능은. 근데 여러분 이렇게 일반화하려는 어, 필수적 본능은 근데 그때 알고 봤더니 걔가 담배 냄새가 딱 났는데 어, 아, 아, 쉴드를 칠 수가 없다. <laughs> 써요. 왜곡한다 이거죠. 왜곡할 수 있다 이거죠. 어, 세상에 대한 견해를. 네? 어? 어, 관점, 관점, 관점이랄까요? 세상에 대한 관점을 왜곡할 수 있다 이거죠. 어, 뭐, 아무튼 담배 냄새 나는데 어떻게 쉴드 못 쳐주냐? 아, 우리 일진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걔가 남을 돕기 위해서, 친구를 돕기 위해서 대신 빨아줬어.
나도
어? 야, 너 몸이 안 좋잖아. 내가 대신 빨아줄게.
아, 흑기사였네, 흑기사.
예, 어, 흑기사, 흑기사. 예? 그러면 여러분, 그, 그 친구는 어떤 친구예요?
착한, 착한 친구죠.
그쵸. 착한 친구인데 우리가 잘못 보고 왜곡을 한 거죠. 얘 쓰레기라고. 네? 네. 아유, 뭐 어떻게 쉴드가 안 되네. 자, 그것은 만들어준다. 우리로 하여금 아까 여러분 그 왜곡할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죠? 어, 그룹에다 붙였고 그룹이 이제 묶, 묶도록 한다 이거죠. 묶도록. 그래서 아까 사람들을 일진이라고 묶었죠? 그래서 unmistakenly에다 붙였고 써요. 시, 잘못하여, 잘못, 잘못으로, 잘못하여 categorize, 묶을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make, 어, 그래서 그 친구를 놓친 거죠. 아, 그 친구 진짜 괜찮은 애인데, 어? 흑기사 해줄 정도로 정말 헌신적인 애였는데 그 친구를 놓칠 수 있는 거죠. 얘가 어, 왜 묶어버렸어? 그 사람을 뭐로 묶어버렸어? 아, 노는 애. 그쵸? That. 근데 실제로 그 친구들은 어, 실제로 매우 different. 뭐 했다? 일진과는 달랐다 이거죠. 얘가요? 자, 또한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assume에다 붙였고 어, 깊게 생각해, 깊게 생각 안 해.
assume에다 밑줄 추정하게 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추정, make 사역동사 목적 동사원형이죠. 추정하게 해요. 어, 한 카테고리에 있는 모든 것을. 자, 여기 한 카테고리는 온고라는 카테고리예요. 온고 속에 있는 모든 사람을 어, is similar 뭐 하다고? 같다고 생각해 버린다 이거죠. 온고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어, 잘생겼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네?
음.
어, 민지가 봤던 그 사람과 유사하다고 생각한다 이거죠. 이거 잘못된 일반화의 오류예요. 자, 아마도 어, 어, most fortunate, 어, 가장 뭐하게도 불운한 것은 어, 그것은 어, 만들 수 있다. 우리로 하여금 jump to conclusion에다 붙였고 써요. 점프는 어, 좀 약간 성급한 거 얘기했죠. 점프는 안 좋은 뜻으로 많이 쓰여요. 그래서 우리가 뭐 하도록? 어, 성급하게 뭐 하도록? 결정을 내리도록 만든다 이거죠. 그래서 민지한테 아고와 온고의 소개팅이 딱 들어왔어요. 근데 시험 기간이라 딱 하룻밤에 못 마- 만날 수가 없어요. 근데 온고 선택한다는 얘기예요.
음.
근데 폭 뭐야, 왜 갑자기 왜 바꿔?
나 오늘 아고야. 아니, 아니, 아니. 그 이유가 있어요, 근데.
아까 오,
이제 말, 말해도 돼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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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아고 선택했다고 해요. 그래서 성급한 오- 그 걔 때문에 그런 거잖아.
누구? 아니요.
아니야?
아고는 약간 공부 잘하고 잘생긴 것 같은 느낌? 찐이에요, 찐 진짜 진짜. 근데 진짜 아고 잘생긴 거 좋아하는.
알았어 알았어. 그래서 성급한 근데 온고의 킹카가 나온 거야. 어, 킹카가 나왔어.
그럼 온고죠. 아니야. 넌 아고 그래도.
어.
난 진짜가.
자, 그 뭐에 대한 어, 전체의 전체적 뭐에 대한 범주에 대한 하나만 보고 판단하다 보니까 성급한 결론을 내리겠죠. 잘못된 걸고. 그래서 based on 기반하여. 어, 뭐에 기반하여? A few 이에서 삼. 네? 이에서 세 개. 그러니까 두세 명만 본 거죠. 단지 한 명에 기반하여. unusual에다 아, 써요. usual에다 붙였고 써요. 익숙한. 그러니까 우리가 익숙했다는 거 우리가 보- 봤던이죠? 네?
네.
봤던 예시에 근거하여. 어? 우리가 봤던 잘생긴 두세 명의 온고 애들만 보고, 어? 온고 애들 다 잘생길 거라 생각해서 이제 온고를 선택했는데 아고가 킹카가 나오더라. 뭐 이런 얘기죠. 이해가요? 오류죠, 오류. 그래서 일반화의 오류의 어, 장점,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나왔어요. 어, fallacy, 아, 뭐야, fallacy가 이제 오류란 뜻이고요. 일반화 본능은, 일반화 본능, 그래서 우리는 누구나 일반화 본능이 있어요. 쟤는 노는 애, 쟤는 착한 애, 뭐 이런 식으로 본능이 있잖아요. 우리를 생각하도록 만든다. 모든 것을 one, 하나로서 본다 이거죠. 하나로서. 어? 어, 일반화의 본능은 모든 것을 one, 하나의 범주로 묶으려는 성향이 있는 거죠. 이해가요? 그래야지 우리가 뇌를 많이 안 쓰잖아요. 근데 그것은 또한 뭐 할 수 있다? 왜곡할 수 있다? 우리의 뭐를? 세상에 대한 견해를 왜곡할 수 있더라. 오케이?
네.
네, 그래서 일반화의 오류에 대한 어, 장점과 단점에 대한 얘기였고요.